여러분 안녕하세요. 통통티비의 서영입니다. 항상 스튜디오 안에서만 인사를 드리다가 처음으로, 처음으로 야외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요, 바로 평창입니다. <laughs> 네, 제가 평창에 나와 있는 이유는 바로 현대자동차의 친환경차인 넥쏘를 직접 시승하기 위해서인데요. 그 전에 현대자동차에서 이 넥쏘와 관련한, 그러니까 수소자동차와 관련한 브랜드 전시관을 마련을 해놨다고 해요. 바로 현대자동차 브랜드 전시관인 파빌리온인데요. 그 파빌리온관을 직접 저와 함께 체험을 해보시면서 수소자동차가 어떤 식으로 이동, 이루어지고 또 구동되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. 저와 함께 이동해 보실까요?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드디어 현대자동차의 브랜드 홍보관인 현대 파빌리온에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이쪽에 보시면 워터존이라고 보이시죠? 여기가 바로 이 파빌리온의 메인 전시실이거든요. 저랑 같이 좀 더 이동을 해볼까요? 이 수소를 만드는 게 물방울이잖아요. 그래서 물방울을 하나의 씨앗으로 형상화를 해서 막 길게 늘어진 수로 같은 길이 보이고요. 그 위로 물방울이 또르르 또르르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 실제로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체험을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셔서 물을 이렇게 넣어보시고 직접 체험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조-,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이동을 하면 이렇게 개별적으로 있었던 물방울이 이렇게 수로를 따라서 한 곳으로 모이는 공간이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 모습이 굉장히 평화롭고 깨끗하고 맑은 느낌이 듭니다. 어, 여기 이렇게 보면 앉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앉아서 아, 이 전시를 바라보면서 잠시 이 바빴던 지쳤던 마음을 내려놓고 이렇게 쉬는 거죠. 그러면서 실제로 여기 앉아서 명상을 하고 가시는 그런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이 평안한 모습을 같이 감상해 볼까요?
여기가 바로 다음 전시실인데요. 하이드로젠관이라고 해요. 수소자동차의 구동 원리를 네 단계로 볼 수 있는데 그 네 단계에 걸맞는 각각을 방으로 전시화해서 이렇게 실제 네 개의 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. 한번 쭉쭉 지나가 볼게요. 네, 여기가 바로 태양빛의 방이고요. 와, 다음으로 넘어오면 전기 분해의 방을 볼 수 있습니다. 와, 여기 완전 무슨 어, 사이버 세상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각각의 동그라미가 바로 그 물방울입니다. 다음으로 넘어오면 연료 전지의 방을 볼 수가 있어요. 그 각각의 물방울이 어, 산소를 만나서 이렇게 전기로 어, 분해되는 과정을 볼 수 있고 연료 전지가 이렇게 방 안에 가득 담겨 있는 모습이요. 굉장히 멋져요. 여기서 사진 찍으면요, Instagram에 올리면 대박 날 것 같은 그런 전시 공간이에요. 마지막으로 드디어 깨끗한 물의 방을 이렇게 보시면 어, 네, 천장을 좀 볼게요. 물방울이 이렇게 딱 파동을 치는 그런 모습이 또 예술적으로 작품으로 승화되어 있습니다. 보시고 이렇게 출구로 이동을 하시면 모든, 모든 네, 과정이 끝납니다. 와, 어떠셨나요, 여러분? 네, 이 파빌리온관의 두 개의 전시죠. 워터존이랑 또 하이드로젠관 이렇게 저랑 같이 어, 감상을 하셨고요. 굉장히 신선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수소 자동차 브랜드 전시관인데 자동차는 하나도 없었어요. 그렇지만 수소 자동차의 원리나 어떤 그 작동 과정을 직접 보고 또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었어서 굉장히 신선했던 것 같고요. 이곳 지금 올림픽 기간 이월 구일부터 십오일까지 운영이 되고, 아니죠, 이십오일까지 운영이 되고 있고요. 또 패럴림픽 기간이 있잖아요. 삼월 구일부터 삼월 십팔일까지도 또 한 번 운영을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이곳에 혹시 들리실 일 있으면 한 번쯤 구경하시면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오늘 이렇게 본 수소 자동차를 직접 어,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랑 함께 가보시죠. 네. 아, 너무 좋다. 너무 춥지만 좋네요. 아.